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우리 옆분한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 이번 주일 부활주일 준비하면서 제가 재미난 영상을 하나 봤는데, 제가 종종 얘기하는 노인대학 일타 강사 황창연 신부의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이 땅에서는 죽으면 끝이어야지 이 땅에 다시 태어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신령한 몸을 이끌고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영상 한번 볼까요?
어떤 할아버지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그게 얼마나 할머니가 좋아. 심장마비로 죽었으니. 병원에 가니까 의사가 딱 청진기를 대더니 아유, 할아버지 돌아가셨다고 심장마비로. 이제 간호사한테 다 처리해갖고 냉동실로 모시라고. 영안실로. 그래갖고 이제 영안실로 이렇게 할머니가 이제 이렇게 할아버지 뒤를 따라가는데 이 할아버지가 가다가 깨어난 거예요. 깨어나갖고 이제 할머니가 뒤따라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우, 나 좀 살아났으니까 얘기 좀 해달라고 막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못 들은 척 하고. 아, 할아버지가 조금 있으면 완전히 이제 냉동고로 들어가게 생겼단 말이야. 말은 안 나오고 더 애절하게 나 좀 살아났으니까 얘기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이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할아버지 다리를 치면서 <clears throat> 이 양반아, 의사가 죽었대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으냐고.
남성동포들 정신 바짝 들죠? <laughs> 예. 예수님의 부활은 이 할아버지의 부활과는 다릅니다. 이 할아버지의 부활은 엄격한 의미에서 말하면 부활이 아니죠. 이런 경우를 뭐라 그러냐면은 소생이라고 합니다. 이 할아버지는 다시 죽었다가 살아났지만 또 죽습니다. 그죠? 이게 소생인 거예요. 성경에 많은 죽었다 살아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죽었던 자들을 여러 명 살리셨죠. 예를 들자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버니 나사로, 야이로의 딸의 죽음, 회당장 야이로의 딸의 죽음, 또 과부의 아들의 죽음을 살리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부활했다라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소생한 겁니다. 그들은 또다시 죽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소생이 아니라 부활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한 생명의 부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죽었다가 다시 살았다 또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안에 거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을 부활의 첫 열매 되셨다. 예수님의 부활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되셨다 말씀을 하죠. 우리 사도 바울의 말씀인데 같이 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한 부활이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날이 유대력으로 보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어떠한 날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구원을 경험한 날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는 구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날이 유대력으로는 초실절입니다. 초실절은 뭐냐면 한 해 농사의 첫 열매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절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단순한 부활 사건이 아니라 유대력으로 해서 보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을 여시는 귀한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천국의 문을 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하늘 천국 문을 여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되죠. 그리고 이것을 성경에서는 무엇으로 말씀하냐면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무덤 문을 여는 사건을 얘기하죠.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보면 공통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는 첫 번째 사인이 뭐예요? 무덤 문이 열리는 빈 무덤 사건인 거예요. 무덤의 문이 열렸다. 이것은 바로 하늘 천국의 문이 열렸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 부활하심이 의미 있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하늘 천국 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뻐요? 기뻐요? 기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다 같이 부활하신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오늘 3부 예배는 그나마 잘 치셔서 리바이벌은 안 하겠습니다. 예. 박수는 어떻게 치느냐? 얼굴 위에서 치다. 북한 공산당 보셨죠? 박수 어떻게 쳐요? 이렇게 치죠. 리바이벌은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 치셔서. 예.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에게 천국의 문을 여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늘 문을 열린 천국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의 은혜로 천국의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 사건 우리에게 하늘 천국의 문을 여셔서 우리에게 천국의 삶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성도들의 삶은 천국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부활의 삶은 두 가지 증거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 늘 이 땅에 살지만 하늘 천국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단편 소설 중에 주요섭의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24세 과부가 된 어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딸이 있습니다. 오키라고 하는 6살 딸이 있습니다. 오키는 유복자입니다. 어머니가 아기를 배웠을 때, 오키를 배웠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렇게 7년의 세월이 지난 거죠. 근데 이 집안이 조금 사는 집이에요. 그래서 한옥에서 이렇게 사는데, 한옥의 구조에 보면 안부인, 아내는 안채에서 생활합니다. 그리고 바깥 주인, 남편은 사랑방에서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손님이 오면 사랑방에서 손님을 맞이하는 거죠. 그런데 남편이 죽고 나니까 이제 사랑방은 쓸모가 없게 된 거죠. 그런 가운데 7년 뒤에 남편의 친구가 하숙으로 들어옵니다. 학교 선생님인데 하숙을 들어와서 사랑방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어머니 마음에 이 사랑방이 늘 기억이 되고 관심의 대상이 된 거예요. 늘 사랑방을 생각하면서 생활합니다. 하루는 오키가 유치원에서 있는 화병에 있는 꽃들이 예뻐서 꽃을 훔쳐왔어요. 어머니한테 교회 집에 갖고 오니까 엄마가 물어보죠. 너 이 꽃 어디서 났니? 하니까 오키가 유치원 화병에서 훔쳐왔다고 하면 혼이 날 것 같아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랑방 아저씨가 줬어! 하면서 엄마에게 건넵니다. 그러면 그것을 받은 엄마가 이런 걸 왜 받아왔냐고 오키를 나무라는 거예요. 오키 생각에는 그 꽃들을 엄마가 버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그 꽃을 화병에 넣어가지고 풍금 위에다 놓고 엄마가 풍금을 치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사랑방 아저씨가요, 삶은 계란을 좋아해요. 오늘 부활절이라 오늘 우리도 삶은 계란 먹습니다. 근데 날마다 반찬에 삶은 계란이 올라오는 거예요. 7년 동안 이 어머니에게 사랑방은요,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사랑방 아저씨가 들어오면서 늘 엄마는 사랑방을 의식하면서 생활합니다.
여러분 연애해 보셨죠? 연애하실 때, 우리 최동혁 집사님 죄송합니다. <laughs> 눈이 마주쳐서. 예. 최동혁 집사님, 우리 고명 성도님 연애할 때 우리 고명 성도님 방이 궁금했어요? 안 궁금했어요? 궁금했죠. 아, 이 아가씨가 잠을 잘 때는 어떻게 잘까? 이불은 무슨 색일까? 침대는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죠. 늘 어디를 뭘 하든지 전화 떨어져 있지만 나 집에서 뭐해요? 뭐해요? 그러면은 이게 궁금한 거예요. 늘 생각이 나고, 예. 그리고 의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면, 예수님 믿기 전에는 하늘 천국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관심 밖의 곳이야. 이 세상 살아가는 것도 바쁜데 무슨 천국이요? 이 땅의 일이 급한데. 근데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의 삶을 살게 되니까요, 이제는요, 하늘 천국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머니가 사랑방 아저씨 좋아하는 반찬을 만들듯이 늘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 기쁨이 되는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게 부활의 삶의 첫 번째 증거입니다. 늘 어느 곳에 가든지 하늘 천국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부활신앙의 삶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부활하신 예수님께 담그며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 천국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최동혁 집사님 오늘 아까 계속 얘기를 했으니까 개울가에서, 계곡에서 발을 담가 보셨나요?
네.
어떻던가요?
시원합니다.
어디가 시원해요?
발이 시원해요.
발만 시원해요? 우리 오늘 최동혁 집사님 다시 한번 개울 가서 발을 담가 보시면 발만 시원한 게 아니라 온몸이 시원하죠. 온몸이 시원한 거예요. 내가 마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그 하늘 천국문이 열려서 그 천국의 기쁨과 평안이 내 삶 전체에 옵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형편에서도 나는 하늘 천국의 기운으로 기쁘고 행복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 부활하심을 믿고 우리의 삶 속에 늘 천국을 기억하면서 천국을 의식하면서 예수님 기쁨이 되는 삶 사시고 내 마음 하늘 천국 예수님 부활 앞에 두어서 우리의 삶이 천국의 은혜가 느껴져서 날마다 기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이 예수님의 부활은 우연한 사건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미 또 성경에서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여러 번 부활을 말씀하셨죠. 같이 봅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에게 시간 날 때마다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인자가 죽은 다음에 사흘 뒤에 부활할 것이다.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한 제자는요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다 도망갔습니다. 다 숨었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을 때 제자들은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두려웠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죽은 줄만 알았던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면 어때요? 깜짝 놀라죠. 그리고 두렵죠. 왜요? 죽음은 원래 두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깜짝 놀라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부활 믿음이 생기니 세상 끝까지 목숨 다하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부활 복음을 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2000년 전의 일이니까 천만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2000년 전에 있던 사람들이 우리보다 무식할 것 같습니까? 우리보다 어리석을 것 같습니까? 그들이 우리보다 어리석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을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 그 당시 사람들도요, 처음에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소식 들었을 때는요, 믿지를 않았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11절의 말씀 보면요, 여러분 듣고도 믿지 아니하였더라. 13절에 보면요, 역시 믿지 아니하였더라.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사람들, 그때 그 당시 사람들도요, 예수님의 부활을요 믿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그리스 아테네에서 예수님의 부활 복음을 전하니 아테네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비웃더라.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느냐? 비웃더라. 그런데 그 예수님의 부활이 나중에 그 예수님을 믿는, 부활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로마 제국을 변화시켜서 로마 제국이 예수 그리스도의 국교가 되는 그러한 제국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기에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에는 능력이 있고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우리가 21세기 사람들보다 그들이 우리보다 무식해서 부활을 믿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가 더 무식하고 우리가 더 미신에 빠져 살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실이 맞기 때문에, 사실이기 때문에 오늘 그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놀라운 능력이 된 줄로 믿습니다. 어느 누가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의심한 그 내용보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증거가 더 강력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복음의 은혜 안에서 부활신앙의 은혜를 가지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의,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얼마나 강력했던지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 부활신앙을 가지고 순교의 자리까지 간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죠? 12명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불량품이에요. 가룟 유다는 불량품이 됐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그리고 나서 11명의 제자들 가운데 나이가 제일 어렸던 사도 요한만 죽지 않고 밧모섬에 유배를 당하죠. 그곳에서 사도 요한이 쓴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리고 10명의 제자들은 다 순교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많이 의심했던 제자가 누군지 아시나요? 도마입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복음의 능력이 예수님 부활이 얼마나 확실했던지 저 멀리 제일 먼 인도에까지 가서 예수님의 부활 복음을 전하다가 창에 찔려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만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제자들이 믿음의 은혜 안에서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니 그들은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그러한 신앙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가복음 16장의 말씀도 우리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역사적 사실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누구냐면 여인들입니다. 그래서 어느 분이 그런 얘기하더라고요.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믿음의 의리가 더 강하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제자들은 다 어떻게 했어요? 제자들은 다 숨었어요. 도망갔어요. 근데 그 주님의 무덤의 자리까지 지킨 이들이 여인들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여자들은요, 죄송합니다. 이건 성경의 이제 이야기니까. 예수님 당시에 여자들은요, 인격이 아닙니다. 여자들은요, 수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오병이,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몇 명을 먹이셨죠? 5,000명을 먹이셨잖아요. 누구만? 장정만. 남자만 5,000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몇만 명이 출애굽을 했죠? 60만 명. 누구만? 장정만. 여자는요, 수에 들어가질 않아요. 여자는 인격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랬죠. 저희 할머니 이름이요, 조오순이에요. 우리 할머니 위에 언니 이름은 뭘까요? 사순이 할머니예요. 그 위는요, 삼순이에요. 그 위는요, 이순이에요. 그 위는요, 1순위예요. 마지는 1순위예요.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 5순위 할머니예요. 근데 여섯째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들의 이름은 뭔지 아세요? 육돌이가 아니라 영철입니다. 비로소 인격적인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여자는 숫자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리고 유대 사회의 법정에서 여자는 인격이 아니니까 증언의 능력이 없습니다. 증거가 안 되는 거예요. 여자는 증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살인사건을 여자가 목격했잖아요. 그래도 그 여자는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법정에 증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요? 그 여자는 인격이 아니니까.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거짓으로 꾸몄다고 하면 그럴듯하게 꾸며야죠. 믿을 법하게 꾸며야죠. 그죠? 그렇다 하면은 예수님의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은 남자여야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드라마틱하게 구성을 하려면 남자들 가운데서도 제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믿을 법하죠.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남자들은 다 도망갔고 여자들이 빈 무덤에 와서 아무 증거도 없는 여인들이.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첫 번째로 만난 여자가 누구냐? 일곱 귀신 들렸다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일곱 귀신 들린 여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거예요.
왜 이렇게 기록을 했을까요? 왜요? 이게 사실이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사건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을 거짓을 꾸미려고 했으면 막달라 마리아, 아니 여자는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해서 자기 생명을 걸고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떻게 그 초대교회 교인들이 목숨을 걸고 그 박해 속에서도 사자밥이 되고 모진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는 그 가운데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같이 봅니다. 후에 500여 형제들에게 일시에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그리고 500여 명의 사람들이 일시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살아있지 않느냐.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을 목격한 이들이 많은 거예요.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에 그들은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복음을 들고 나가설 수가 있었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하늘 천국의 문을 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고 하면 기독교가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제가 늘 이야기하죠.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생명입니다. 왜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부활절을 맞는 우리는 부활신앙을 그냥 머리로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내 마음을 부활하신 예수님께 담궈서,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뭐라 그러죠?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믿음은 내 마음을 바치는 거예요. 내 마음을 채우는 겁니다. 내 마음에 기쁨과 만족을 주는 것이 내가 믿는 것입니다. 이제 내 마음을 부활하신 예수님께 담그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늘 천국문이 열려서 내 모든 삶이 하늘 천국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느 곳에 가든지 늘 예수님을 의식하면서 내가 사랑하시는 예수님, 마음에 설레임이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설레이면서 하늘 천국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영의 부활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육신의 부활입니다. 영육의 부활입니다. 이것을 신령한 몸을 이끌고 부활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참으로 신기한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예수님의 부활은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예루살렘에 계셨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요, 순간 이동으로 갈릴리에 계십니다. 제자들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는데 그 문을 몸이 통과되는 거예요. 통과하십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예수님의 몸에는 십자가의 흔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에 십자가의 흔적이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저 하늘 천국에서만이 아니라 오늘 내 삶에서도 하늘 천국 문이 열려서 우리의 삶이 천국의 길로 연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흔적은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부활의 흔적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셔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면서 하늘 천국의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거는 단순히 우리 육신의 몸이 영원히 산다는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를 믿으니 하늘 천국문이 열려서 내 삶에 천국이 넘쳐나서 이 땅에서부터 나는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떠한 형편에서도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 천국의 삶을 살아갑니다. 육신의 장막이 무너졌습니다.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고 신령한 몸을 이끌고 하늘 천국에 들어가 천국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얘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하늘 천국문이 열려서 우리의 삶이 천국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부활의 믿음으로 천국의 기쁨으로 날마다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애석하게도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만나지 못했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요, 예수님을 만났죠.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우리에게 역사적인 사실을 넘어서서 내 마음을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담궈서 주님 은혜 안에서 천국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고난과 죽음은 어느 누구에게나 옵니다. 어느 누가 이 참담한 현실 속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인생을 구원하실 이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나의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영원한 천국의 은혜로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